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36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또 새 힘을 얻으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가장 중요한 목적, 죄의 쇠사슬에 묶여있는 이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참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많이 듣는 용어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자유입니다. 자유. 오늘 말씀의 제목도 요한복음 시리즈인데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죄에서 자유롭게 되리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자유가 주어졌는데 오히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생활과 이 자유라고 하는 이 단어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예수 믿고서 불편해진 것이 많습니까? 아니면 자유로워진 것이 많습니까? 한번 삶을 돌아보면요, 박탈당한 자유가 더 많지 않습니까? 저는 예수 믿으니까요, 학교에서 그 욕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자랐습니다. 친구들을 보니까요, 굉장히 그 싸우다가도 욕 한 번을 아주 그 적재적소에 한마디 욕을 딱 하니까 판세가 뒤집히는 경우를 본 적도 있습니다. 야, 정말 위력이 있구나, 위력이 있구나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 욕하는 자유가 없었어요, 저에게는. 친구들과 술을 먹으면서 떠들면서 잡담하는 그런 자유도 없습니다. 뭐 주말을 즐기는 자유도 없죠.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에 10시에 오셔가지고 꼼짝없이 1시간 동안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 자유가 많습니까? 아니면 밖에서 주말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자유가 더 많아 보입니까? 성탄절 또 여기에서 또 11시에 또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성탄절이니까 우리가 기념한다고 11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자유가 더 많은 것 같습니까? 아니면 성탄 연휴를 즐기는 사람들이 자유가 더 많은 것 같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주중에 보면은 뭐 새벽 기도회도 하죠, 뭐 수요 예배도 드리죠, 금요 기도회도 하죠. 뿐만 아니라 뭐 속회 예배도 드리죠, 선교회는 선교회 모임이 있죠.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 믿고 나니까요, 오히려 자유가 더 박탈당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자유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자유를 빼앗으려고 오신 것이지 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자유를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여기 요한복음 8장 32절 보시면 예수님 당신 앞에 나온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어찌 보면 이거는 말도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진리를 자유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오히려 할 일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더 바빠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납득이 됩니까? 여러분, 자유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뭔가 묶여 있을 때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들 자유하게 되리라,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요, 내가 뭐 어디 뭐 묶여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자유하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 앞에 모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도 말씀하시니까 그것을 보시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말씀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8장에서 다 읽지는 못했지만 뒷부분에 많이 나와 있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44절 보시겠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에는 뭐가 보이고 있냐면 그 인간을 인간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마귀가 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마귀에게 지배를 당하고 있다, 마귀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면요, 기분이 좋으십니까? 안 좋으십니까? 예수님 앞에서 너희는 마귀의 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거기에 모인 유대인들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좋지 않았을까요? 굉장히 거북할 겁니다. 여러분, 설교에도 뭐 마귀라든지 사탄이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얘기하면 거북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잖아요. 자, 여기에 예수님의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냐면은 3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그렇게 하느냐. 내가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디 묶여있는 적이 없는데 왜 자유하게 되리라, 당신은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지금 예수님 앞에 따지는 겁니다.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건 뭐냐면은 마치 마귀가 부모처럼 행세한다는 겁니다. 가짜임에도 불구하고 진짜처럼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죄의 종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누가 진짜인가? 하나님이 진짜이신데, 예수님이 진짜인데 가짜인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죄의 종노릇하고 있다는 겁니다. 속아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예수님을 모른 채 인생의 어쩌면 지옥이라고 하는 곳을 향해서 빠른 속도로 달려가고 있는 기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관사는 마귀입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름대로 자유가 있어요. 무슨 자유냐면은 나는 1호차를 탈 거야. 나는 뭐 특실의 티켓을 끊을 거야. 나는 일반석에 앉을 거야. 나름대로 선택하는 자유가 있습니다. 기차 안에 타면 또 뭐 먹을 것도 사잖아요. 뭐 나는 계란을 먹을 거야, 떡 뭐죠, 김밥을 먹을 거야. 그런 선택의 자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또 그 안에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가는 자유가 있어요. 기차가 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그런 자유가 있으면 뭐 하냐는 거예요. 이 마귀는, 이 기관사는요, 더 빠른 속도로 100km, 200km, 300km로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타고 있어서 내가 자유를 좀 누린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정말 참 자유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요, 나름대로 자유를 주는 것 같지만은 뭔가 죄 사슬로 꽁꽁 묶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뭐라 그럽니까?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니까는 마귀가 죄의 사슬을 꽁꽁 묶어놓고 마귀가 따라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누구든지 죄를 짓는 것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죄를 지으면서도, 죄를 짓는 사람도 죄를 지으면서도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마귀의 자녀로 사는 걸 누가 좋아합니까? 죄를 지으면서 사는 걸 누가 좋아합니까? 벗어나고 싶은 거죠. 그런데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도박을 해서 끊고 싶어요. 도박을 한 다음에 아, 내가 잘했다 잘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내가 왜 했는가 후회하는 거죠. 내 손목 잘라버려야 되겠다 그렇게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도 다음에 또 하는 겁니다. 끊고 싶어해요. 근데 끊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마시면서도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그러면서도요, 내가 다음엔 절대로 마시지 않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마십니다. 이게 죄의 비참함이죠. 후회해요. 벗어나고 싶어요. 밤 12시에 라면 다 끓여 먹은 다음에 아, 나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그런 사람, 맛있다 맛있다 그런 사람 없을 겁니다. 내가 왜 먹었는가, 내가 이것을 왜 먹고 이렇게 후회하는가.
아내에게 그러잖아요. 왜 당신 나 말리지 않아가지고 내가 이 라면을 왜 먹게 해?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잖아요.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벗어나는 것이 좋은 것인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고 또 가고 또 마시고 그렇게 하는 거죠. 자기의 힘으로도 안 하려고 하지만은 왜 그러냐면 마귀에게 붙들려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이끌고 다니기 때문에 끊을래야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죄의 종이다. 너희들은 마치 마귀가 진짜 부모처럼 행세하면서 너희들을 끌고 다닌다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가장 위험한 선물을 에덴 동산에서 주셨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자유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크면서도 가장 위험한 선물입니다. 자유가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또 한편으로 마귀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자유도 있단 말이죠. 마귀가 와가지고 속삭여요. 야, 너 마귀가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했느냐? 너에게는 왜 선악과 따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왜 그 자유를 너는 누리지 못하느냐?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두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또 마귀의 말을, 세상의 말을 들을 수 있는 또 자유가 있어요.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누구의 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역을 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는 겁니다. 죄의 종이 되어버리는 거죠. 죄 사슬에 묶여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는 날 동안에 이 죄의 사슬만 끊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끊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것을 안 끊고 살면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도 마치 지옥처럼 사는 겁니다. 그런데 딜레마가 뭔지 아십니까? 끊고 싶어도요, 본인이 끊고 싶어요. 그런데 안 돼요. 주변에서도 끊어주고 싶어요. 그런데 안 돼요. 그렇다면 끊고 싶은 이 열망과 절대로 끊을 수 없는 이 현실 사이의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끊고 싶은데 안 끊어져요. 이것을 끊을 수 있는 분은 누구인가요? 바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에 그 견고한 죄의 사슬이 끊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켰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사슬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어떤 목적이 있는가요? 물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도 합니다. 너 힘들지? 이 죄 많은 곳에서 살기 위해 사는데 발버둥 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너 힘들지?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로자로 이 땅에 오신 것 맞아요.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훨씬 더 본질적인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죄 사슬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라고요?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것은요, 마귀가 끊지 못하는 겁니다. 죄의 사슬은 우리의 힘으로, 여러분의 힘으로도 끊지 못하는 것입니다. 착하게 산다고 해가지고 이 죄의 쇠사슬이 끊어지는 것인가? 철학적으로 인간은 누구인가 얼마나 많이 규명합니까? 연구하죠. 얼마나 글도 많이 나옵니까? 아, 인간은 이러한 존재이구나. 여러분, 그것으로 인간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발표하고 그것을 읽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죄의 사슬이 끊어지는 것인가요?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이 종교 저 종교 찾아가면 죄의 사슬이 끊어지는 거야? 끊어지는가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죄의 쇠사슬이 끊어지기 위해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죄 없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그 십자가에서 거룩한 보혈의 피가 흘러가는 거예요. 그 보혈의 피가 흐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감고 있는 죄사슬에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뚝뚝 흘려질 때에 우리를 묶고 있는 죄사슬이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죄사슬은 그렇게 끊어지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래서 예수 외에는 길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은, 그래서 우리는 찬양하잖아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믿으오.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죄의 사슬에서 끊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가 노래하잖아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흘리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죄의 쇠사슬에 왈칵 쏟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죄의 쇠사슬이 끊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진리를 안다는 것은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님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진리를 안다는 것은 뭐냐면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 무슨 왕으로 오셨어. 이것을 아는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 예수님을 믿을 때에 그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가 나에게 흐름으로 말미암아 내 죄가, 내가 나를 결박하고 있는 죄에서 나는 해방되는 것이야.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알아야 나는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을 두드릴 때 주님께서 나에게 다가오실 때에 나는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여태까지는 내 인생을 내가 주도하면서 살아갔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나를 묶고 있는 죄사슬이 완전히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분명히 이렇게 주님께서 선포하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자녀를 얻었어요. 그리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어떤 일이 있냐면 계속해서 죄의 멍에를 메고 있는 것 같아요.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죄의 사슬에 묶인 것처럼 살아가고 죄의 종처럼 살아가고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어두움의 종에서, 죄의 종에서 신분이 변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어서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걸 보면은 옛날과 똑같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옛날에 묶여있던, 예수님을 믿기 전에 묶여있던 그 죄사슬에 묶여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두려움의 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려워요. 뭔가 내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목사님 5년 후가 두려워요. 목사님 1년 후가 두려워요. 목사님 졸업한 다음에 내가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려워해요. 사업하는데 비즈니스 하는데 너무나도 두려워해요. 뱅크럽 당할 것 같아요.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요. 두려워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뭐 합니까? 천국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의 영이 계속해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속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의 종이 아니에요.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등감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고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 모든 것을 가졌다고 말씀하시는 부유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뭐가 두려울까요? 여러분, 가장 큰 복이 뭔지 아십니까? 물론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아버지도 보면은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인색하게 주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인색하게 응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조금 인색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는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장 큰 복이 뭔지 아십니까? 아버지 집에 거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작품 톰 소여의 모험이라고 하는 책 또는 뭐 영화, 만화 영화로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톰 소여는 유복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톰이 이제 어머니가 죽자 그 이모 폴리의 손에서 자랍니다. 부족함 없이 자라요. 아주 개구장입니다. 마을에서 소문난 악동이에요. 얼마나 말썽꾸러기인지 모릅니다. 베스트 프렌드가 있었어요. 허클베리핀이라고. 그가 부러워요. 그는 부모가 없습니다. 깡통 같은 집에서 삽니다. 그런데 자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는. 왜냐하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일찍 일어나라고 깨우는 부모가 없어요. 학교에 가지 않아도 돼요. 학교를 가라고 하는, 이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도 없어요. 그와 함께 놉니다. 가장 부러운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 친구 이 허클베리핀이에요. 공부하지 않아도 돼요. 공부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 창가에서 이렇게 손짓합니다. 나와서 같이 놀자고. 공부하지 않고 가가 친구하고 같이 놉니다. 미시시피 강에서 놀아요. 뗏목을 만들면서 놉니다. 동굴 속에 들어가면서 뭔가를 발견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에게도 마치 헤어질 때가 옵니다. 저녁 때가 와요. 그때 이모가 문 앞에서 소리 지릅니다. Tom, Tom, it's a dinner time. Tom, come back. Come back home. It's a dinner time. 그때는 놀고 있었지만 그 모든 이 모래에 그 묻었던 것을 손에서 다 텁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see you tomorrow. 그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이모는 이제 이 아이를 위해서 따뜻한 목욕물을 데웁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마련을 해요. 집에 돌아가서 더러워진 몸을 그 뜨거운 물에다가 녹입니다. 그리고 이모가 차려준 음식을 먹어요. 그 음식을 한 입 이렇게 그 음식을 잘라서 입에다가 넣을 때 정말 천국이 따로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때 문득 자기 친구가 생각이 납니다. 자기 친구는 아무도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다시 깡통 같은 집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누워있는 그 친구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덜 자유롭게 자유로운 모습으로 사는 것 같아요. 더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기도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데 응답해 주시는 것이 별로 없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누구에게나 인생의 마지막은 옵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겨울은 오게 되어 있어요. 어둑어둑 찾아옵니다. 이 세상 신나게 놀다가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만나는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It's a dinner time, come back. It's a dinner time, come back. 주님께서 오라고 손짓하시는 그날, 주님께서 오라고 부르시는 그날, 우리는 누구도 예외 없이 이 세상에 아무리 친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see you tomorrow, 우리는 이별의 날이 반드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품에 갔을 때에 천국에는 생명수의 강이 흘러요. 우리의 모든 죄로 더러워진 몸을 생명수의 강에서 다 닦아주실 것입니다. 천국의 만찬을 주님께서 열어주세요. 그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는 행복하게 지낼 거예요. 그런데 문득 떠오르게 될 겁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그렇게 자유함을 가지고 살았던 자, 부족함 없이 살았는데 It's a dinner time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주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주일입니다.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것, 이것보다도 더 큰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보다도 더 큰 선물이 어디 있어요? 이 자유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밴쿠버 땅에 아직까지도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목적은 이 땅에 아무도 한 사람도 지옥에 가는 사람이 없도록 해라. It's a dinner time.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It's a dinner time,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I'm coming 손 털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일에 우리 교회가 쓰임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탄주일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의 사슬을 끊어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It's a dinner time. 주님께서 오라고 하시는 날 우리는 기쁘게 주님 앞에 달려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또 하나, 한 사람도 지옥에 가는 사람 없게 하라. It's a dinner time. 천국에서 이 소리가 들릴 때에 모두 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정말 I'm coming 하면서 주님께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